저는 오늘 한 다섯 시부터 지금이 점심이거든요. 한 열두 시 정도 됐는데 거의 계속 앉아서 공부를 하고 이제 좀 마무리가 된 것 같아요. 좀 여유가 생겨가지고 달리기를 하고 오려고 합니다. 평일 낮에 달리기 하면 또 그게 기분 엄청 좋잖아요. 이게 저한테 흔치 않은 기회이다 보니 오늘은 낮 달리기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. 이거 옷 능력 있는 동기분들이 만들어주신 콰티를 입고 공부를 했고, 아, 오늘 근데 날씨 너무 좋다. 저희 집이 진짜 요 창밖 view가 되게 예쁜 집인데 이걸 보기가 쉽지가 않아요, 평일에는. 아, 그리고 구조를 좀 바꿨습니다. 집 구조를 원래 소파가 저 벽으로 붙어 있었거든요. 근데 소파를 이렇게 빼놨어요. 소파 앞에다가 테이블 이렇게 놨습니다. 이거를 이렇게 바꾼 이유가 거울을 샀거든요. 제가 여기 이사한 지가 일 년이 됐는데 저희 집에 그동안 거울이 없었거든요. 사실 되게 불편했는데 뭘 썼냐면 요거, <laughs> 요 신발장에 있는 요 조그만 거울, 이거를 맨날 썼었는데 이게 너무 불편한 거예요. 이거 엄청 작거든요. 제 손바닥 한 뼘보다 조금 더 큰 정도. 엄청 작은 거라서 촬영할 때도 불편하고 그냥 볼 때도 불편해서 이번에 진짜 거울을 샀습니다. 쿠팡에서 샀고 저쪽 저기 시계 밑에 있죠. 저기다가 거울을 두면 어떨까 생각을 해서 사봤습니다. 이제 좀 달리기를 하러 나가보려고 합니다. 달리기. 이거 새로 get한 바지인데 이거 너무 예뻐요. 에이치디엑스 바지. 완전 휘뚜루마뚜루 최고. 원래 바로 러닝 가려고 했는데 또 할 게 생겨가지고 이거를 먼저 하고 있습니다.
다 했다. 이제 진짜 운동 가야지. 지금 밖에 날씨가 이십일 도래요. 이십일 도면 어느 정도인 거지? 이렇게 입고 시계 가보겠습니다. 이렇게 갈 예정입니다. 이게 제가 새로 산 러닝 벨트거든요. 그냥 러닝 벨트가 조금 헐렁해서 바꿔볼까? 라고 생각해서 서치해가지고 산 건데, 얘는 뭐냐면 입는 벨트라서 그냥 이렇게 입는 겁니다. 이렇게 하고 달리는 거예요. 근데 이게 좋은 게 몇 번 써봤는데 제가 기존에 쓰던 거는 여기가 지퍼였거든요. 그래서 휴대폰을 넣으려면 지퍼를 열어서 휴대폰에 맞게 넣어서 했어야 됐는데 여기가 지퍼가 아니라 이렇게 열려있어요. 잘 보일런지 모르겠다. 휴대폰을 그냥 이렇게 넣으면 끝입니다. 이렇게 빼고. 근데 이게 빠질 것 같은 느낌은 아니에요. 어, 아직까지는 만족. 여기 마라톤 할 때 배번을 넣을 수 있는 것도 있고 좀 괜찮은 것 같아요.
일 층입니다. 문이 열립니다.
가자. 이렇게 해놓고 일단 저는 씻고 오겠습니다.
카페를 가려고 하는데 어디 갈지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게 항상 고민인 게 오늘은 그냥 차 타고 나가려고 하거든요. 근데 평소에 좋았던 카페를 갈지 아니면 이왕 이렇게 된 거 뭐 새로운 곳을 찾아갈지 그게 항상 고민이더라고요. 여기 도넛이 엄청 맛있는 카페가 있다는데 도넛? 도넛? 아, 여기 여섯 시까지밖에 안 하네. 이거 고민하다가 시간이 다 가요. <laughs> 혹시 분당 사시는 분들 있으면 좋아하는 카페 좀 알려주세요. 판교로 갈까? 차를 마실까? 판교 너무 먼데. 나 올 때 막힐 것 같은데. 가지 말까? 집에 있을까? 짠!
비겁하게 오늘 혼자 휴가를 사용하셨던데.
피곤하다니요. 저 오늘 하루 종일 공부했는데.
회사 나가는 게 좋아요? 하루 종일 집에서 공부하는 게 좋아요?
둘 다 싫어요.
그럼 둘 중에 하나만 고르면 난 백수가 제일 좋아.
공부하는 백수 말하는 거예요?
아니요, 그냥 백수 말하는 건데요.
오늘 어땠냐면, 근데 저는 회사 가는 게 더 좋아요.
어...
왜냐면 너무 시간 관리가 어려워. 회사를 안 가면.
아, 그렇지. 회사는 사실 시간 관리할 게 없죠.
회사를 가면 그 루틴한 삶이 있잖아요.
그쵸, 있죠.
근데 집에 하루 종일 있으면 그런 걸 맞추기가 너무 힘들어.
방심하면 게을러지게 돼.
방심하면 눕는 거야.
우리가 거의 치킨을 제가 볼 때 이, 삼 주마다 한 번씩 먹는 것 같거든요. 이번 브이로그에도 깐부가 올라갑니다. 이 정도면 깐부 광고 들어온 줄 알겠다, 사람들이.
깐부 광고 아니고요. 이거 진짜 한번 먹어보세요. 약간 옛날 치킨 좋아하는 분들 완전 추천. 어제 메타 선생님이 나보고 영상을 더 자주 올리래.
우리가 신청을 한 거예요?
내가 옛날에 한 것 같아.
음,
근데 선생님이 아무튼 재밌는 얘기를 많이 해줬어요.
네.
근데
아, 정말? 간단하게 상담하고 끝난 거 아니야?
아니야. 되게 길게 한 삼십 분 통화했어요.
아, 정말?
응. 나한테 이걸 운영하는 목적이 뭐냐는 거예요.
음.
목적이요? 잘 모르겠는데요.
목적을 가지래?
<laughs> 아니, 그런 건 아니고요. 더 많은 사람들한테 영상이 닿으면 좋겠다 그랬는데 팔로워들과의 반응이 중요하대요. 그 반응을 높이기 위해서 조금 더 자주 올리고 사진 게시물 같은 것도 올리면 사람들이 거기에 또 더 반응을 해주기 쉬우니까.
음.
그래서 아무튼 신기했다. 그런 게 있구나.
그래서 이번 주가 벼락치기 주인데 시험 벼락치기는 성공하신 것 같나요?
시험 벼락치기는 성공을 뭐 나름 괜찮게 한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렇게 하기에 괜찮은 포맷이었어요. 일단 테이크홈이었고 오픈북이었고, 그래서 겨우겨우 하나의 고개를 넘었다.
괜찮네. 다음 벼락치기는 뭐죠? 과제 벼락치기인가요?
내일까지 내야 되는 과제가 있어요. 전 정말 억울해요. 왜냐면요, 저는 진짜로 논 적이 없어요. 내가 진짜 놀았으면은 안 억울해. 진짜 논 적이 없어.
원래 대학원생이 그런 거지 뭐.
그런 건가?
음.
화이팅. 진짜 대학생들 화이팅이다. 짠! 엄청 맛있겠죠? 그냥 시중에 파는 블루베리 그릭 요거트에 집에 있는 냉동 블루베리를 더 넣었어요. 이거 좀 먹고, 그래도 배고프면 이것도 먹으려고. 저는 오늘은 과제를 할 예정입니다. 과제하고 시간 괜찮으면 편집 조금 하고 그렇게 하려고요.
진짜 너무 소름 돋아. 타이머를 안 켰어요. 이럴 수가. 멘붕입니다. 타이머 다시 켜고 이왕 이렇게 된 거 삼십 분 더 하겠습니다. 아이고. 음.
난 저분들 정말 존경해.
배우자 우리도. 삼 킬로미터 뛰고 헛떡이는 우리. 과연 며칠 뒤에 제 말을 뛸 수 있을지.
오늘 살짝 누굴 업고 뛰는 기분인데?
<laughs> 누가 업었어? 귀신 업었나 보다. 어, 이거 너무 묽지 않나?
아니 아니 지금이 딱 좋은데?
아, 회사 가고 싶다. 와, 회사 가고 싶다. 화이팅! 오늘도 화이팅! 난 행복하다. 난 즐겁다. 나는 할 수 있다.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? 아, 류수영표 만원 닭볶음탕.
그게 좀 어려워.
아니, 닭볶음탕이 어려울 게 뭐가 있어. 나 무시하지 마.
배꼬집 이렇게 넣으세요. 한 삼 분 정도 봅니다.
뭐야.
자, 여기에 붙어있는 엉덩이 지방 같은 거 굳이.
좋은 아침이에요. 현재 시간은 오전 다섯 시 이십일 분입니다. 오늘도 행복한 아침입니다. 아침 명상을 시작할게요.
갑시다.
예상 최고 기온은 십팔 도, 최저 기온은 십이 도이며 하늘이 흐리겠습니다.
원래 아무것도 몰라. 나만의 독자적인 레시피로 저는 해나갑니다.
멋있다고 생각해요. 난 절대 못하거든. 시도도 못하거든요. 레시피 없이 하는 건. 근데 요리 잘하는 사람들은 다 레시피 없이 그냥 하더라. 그거 알고 하는 거 맞아요, 근데?
그럼요.
신기하네.
벌써 색깔 나오죠?
맛있을 것 같아요.
사실 요리는 그냥 많이 해보면 돼. 삼겹살도 지금 제가 하려고 하는 건 고추장 삼겹살이에요.
진짜요?
어, 사실 고추장 삼겹살은 아니야. 고추장은 안 들어가.
가루 삼겹살.
어.
파도 넣어주세요, 파. 아니, 오 분 만에 이렇게 바뀌었어요. 대박이다. 백종원 선생님이 유튜브를 많이 봐야 되나? 많이 하려면? 와, 와, 바지락도 들어가고.
맛있어?
음, 너무 맛있는데? 진짜 대박 맛있어.
우와.
밥 다 됐다. 밥을 풀어 갈게요. 너무 맛있겠는데 뭘 먹죠? 잘 먹겠습니다. 너무 잘 먹을게요.
이거부터 먹어야 혈당이 안 올라가는 거 아시죠?
그렇다면서요? 드레싱 따위 필요 없다. 음,
조개에 고기까지 들어간 사치 순두부찌개라고 할 수 있거든요.
<laughs> 너무 맛있어요. 두 장 먹어서 미안해.
나도 두 장 먹었는데?
<laughs> 그렇구나.
집안 마트에서 이만 오천 원 주고 샀거든요?
네.
아니, 다른 마트 갔더니 반값인 거예요.
네, 반값이었어요?
둘 다 국산 고춧가루인데.
아, 근데 이거 그래도 고춧가루가 원래 비싸긴 하거든요?
맞아, 비싸긴 해.
지금 거의 아홉 시 반인데 스타벅스를 가서 우리의 주문을 받아주면 예, 음료를 한 잔 사고, 왜냐면 저는 지금부터 또 시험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카페인이 필요합니다.
감사합니다 해야지.
소량의 카페인이.
또 고급 세 잔에 일반 열다섯 잔이라서 이렇게 다니는 거구나.
네. 근데 이 고급이 저는 좀 취향이 안 맞을 때가 있거든요. 근데 이번 건 되게 다 맛있는 거 같아요.
음. 갱쇼도 맛있겠다.
그러니까.
저 녹색이 예쁘다.
어, 나도 그렇게 생각해.
이번에도 데일리 받으실 건가요?
네. 내가 올해 그 약간 베이지색을 써보니까 너무 때 같아.
응. 때타? 저 원래 이게 엄청 예쁘다 생각했거든요.
오, 네.
이게 더 예쁜 것 같아.
어, 얘가 더 예뻐.
어.
켜보자.
이게 더 예쁠 것 같기도 하다.
어, 얘가 더 훨씬 예뻐 보이는데?
음.
얘는 없는 건가?
얘 여긴 없나 봐요.
맛있다.
음.
저는 이제 내일 토요일인데 내일도 퀴즈가 있어가지고 지금 시간이 좀 많이 늦었는데 학교를 다니다 보니까 좀 늦게 자는 시간이 늘어난 것 같아요. 그리고 최근에 회사도 되게 바빴어요. 퇴근을 늦게 하는 날들이 많았고 그래서 집에 들어오면 막 아홉 시, 열 시 이렇게 되는데 또 공부도 해야 되잖아요. 게다가 막 시험 기간 겹치고 이러니까 그 열 시에 들어와서 바로 잘 수가 없는 거예요. 어떻게 공부해야지. 그러니까 좀 더 늦게 자고. 아침에 솔직히 말하면 다섯 시에 못 일어나는 날도 있었고 그러면 그냥 여섯 시에라도 일어나서 러닝이라도 하고 요새는 그렇게 좀 약간 흘러가는 대로 살고 있는 것 같아요. 딱딱딱 지키면서 살 수 있는 상황이 아닌 것 같아서 좀 유연하게 이 시간을 운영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밤에 공부하는 것도 당장 내일 퀴즈가 있어서 공부를 해야 되니까 오늘 밤 늦게까지 공부를 하지만 이렇게 하고 나면 향후 며칠 정도는 또 밤에 좀 일찍 자려고 애를 쓴다든지 유연함이 필요한 것 같아요. 좀 어렵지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. 화이팅! 어, 다 했고요. 오늘 고생했다. 나무가 기울어져 있어.
바람이 불어서 그런가?
이렇게, 이렇게 기울어져 있어요. 바람이 많이 부나 봐.
너무 좋잖아, 날씨가.
난 가을이 너무 좋아요. 도착을 했습니다. 이제 가서 퀴즈 보고 수업 듣고 올게요. 지금 학교가 너무 예뻐요. 완전 가을이라 가지고 제가 들어가는 길에 예쁜 거 보여드릴게요.
아, 저 오늘도 오면서 느꼈는데 너무 서울 살고 싶어요.
<laughs> 학교가 너무 멀어? 간장이 진짜 맛있는 거거든요. 제가 직접 한?
음. 아, 이번 주 이제 끝났어. 드디어.
지옥주가 끝났네요.
내일, 음, 내일 마라톤만 뛰면 이제 모든 게 끝이에요.
음. 너무 고생하셨네요. 이렇게 뭔가 하나 끝내면 되게 뿌듯한데 그게 잘 되든 잘 안 됐든.
음, 짝 뿌듯해? 아, 끝났다. 약간 이런 느낌이긴 해. 안도. 가자. 저 빨리 뛰고 올게요. 아, 너무 힘들었어. 저희는 커피 사러 갑니다.
왜 이렇게 잘 뛰셨어요?
잘 뛴 게 아니라 그 마지막 양심이랄까요?
아, 아, 어, 내일이 마라톤인데 이거라도 뛰어야지 하는.
내가 진짜 이거라도 안 뛰면. 네. 저는 이제 내일 마라톤을 위해서 이만 자러 가겠습니다. 안녕.
티비씨 서울 마라톤 대회 카운트다운 오, 사, 삼, 이, 일, 출발!